안녕하세요, 칼신병자 얼리입니다. 오늘 해볼 챔피언 니달리. 니달리 룬은 콩콩이 들었고요. 어, 칼바람에서 저는 니달리 할 때 무한 poking, 네, 무시무시한 창, 핵창 던지는 니달리를 하거든요. 자, 템 한번 볼게요. 추천 이걸로 가라고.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거 괜찮을 것 같네요. 이걸로 갈게요. 스킬은 Q 두 개, E 하나. 어차피 쿠거 모드로 지금은 안 들어갈 거거든요. 그래서 W는 나중에, 나중에 배울게요. 아, 뭐야. <laughs> 야스오 형, 거기 있었어? 눈덩이를 든 이유는 후반에는 쿠거를 써야 돼요. 아니면 창만으로는 게임을 끝낼 수는 없으니까 총명을 안 들고 눈덩이를 든 이유고요. Yes. Yes. 이렇게 하면, 아유, 안 맞네 저게. 저거 한 대면 죽는데. 아, 저게 안 죽어? 아, 총명 좋네요. 파티원은 아닌데 저렇게 총명을 써주네요. 이게 맞나? 아, 이게 안 맞는구나. 미안. 한번 해봤어. 아프죠? 아, 원래 점멸 스킬을 좀 잘 맞추는 편인데 요즘 따라 좀 안 맞네요. 원래 이렇진 않은데. 이렇게. 아, 이거 애쉬 맞추려고 한 건데. 애쉬? 저걸 야스오가 맞아주네요. 뭐야? 어, 왜 저래? 만약에 집에 갔을 때 첫 코어가 안 나오면 그냥 여신의 눈물 사는 게 훨씬 나아요. 어차피 마나 수급도 굉장히 중요한 빌드니까. 저게 맞나?
지금 W를 배우는 건 점프 때문에 이제 점프도 조금씩 해줘야 되거든요. Yes. 아, 이게 미니언을 맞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집중 좀 해야겠는데? 수호형 거기서 뭐해? 힐 해주고. 이기적으로 플레이하지 않을게요. 쫓아가. Yes. 맞았고. 어차피 쿨감이랑 마나만 되면 니달리는 그냥 힐을 할 수 있으니까. Yes. 대천사의 지팡이를 갈 거거든요. 그 다음 템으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두 번만 또 배워주고. 형. Yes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찰나를. 어, 저건 아닌 것 같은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았네요, 그래도. 아, 잘 컸구나. 짠. 짠.
어, 쟤 뭐야? 아이고. 마나. 아유, 쥐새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짠. 아, 마나가 딸리네요. 아파요, 아파. 아, 마나, 마나, 마나. 마나, 마나. 브랜드 따위는 저의 적수가 되지 못하죠. 빰. 전멸은 뺐다, 그래도. 이게 꿀잼인 게 그냥 창, 저 안 죽나? 아, 힐이 있었구나. 저 또 안 죽네. 저 다음 창에 노려볼게요. 거기 없, 아, 거기 없니? 브랜드가 저기 끝에 계속 붙어있단 말이에요? 그러면 이렇게, 아, 안 맞네. Yes. 치고 빠질게요. 창, 아, 저걸 피해주고. 피. 야스오가 있죠. 위험해, 위험해. 이래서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다음에는 공허의 지팡이 또는 모렐로 갈 거거든요. 이제는 창 한 대 한 대가 엄청 아파요. 자, 한번 맞아보라고. 저걸 다 피한다고? 이제 마나도 좀 괜찮으니까, 에? 순삭이죠? 나는 힐을 할 수 있지롱. 니달리 진짜 사기예요, 여기서.
이렇게 집을 못 가는 이런 칼바람에서 힐이 된다는 건 엄청난 거죠. 어디 죽어. 뭐야, 이렇게 금방 끝난다고? 아휴, 이렇게 끝나네요. 여기까지 할게요.
Let it go, take my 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